안녕하세요, 욕조0 삼촌, 이학생입니다. 오늘은 토지 매입하는데 제일 중요한 요소인 도로와 맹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도로의 개념과 맹지의 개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건축법상 도로는 보행과 자동차 통행이 가능한 너비 4미터 이상인 길입니다. 원칙적으로 건축물 대지는 4미터 이상의 도로에 2미터 이상 접해야 건축인허가가 가능합니다. 그러나 미도시, 맨지역, 단독주택의 경우에는 이 조건을 충족하지 않아도 허가가 가능합니다. 제가 사는 욕지도의 경우가 미도시, 맨지역으로 주택을 지을 때 완화된 위의 조건만 충족하면 건축인허가가 가능합니다. 지방자치단체의 기본지침이 되는 법제체에서는 비도시 맨 지역의 경우 4m 도로폭이 안 되어도 차량 통행이 가능한 2.5m 이상만 되면 건축 인허가 가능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비도시 맨 지역은 차량 통행이 많지 않기 때문에 건축법상 도로폭을 완화해 적용해 준 것입니다. 이 법제처 유권 해석을 토대로 각 지자체가 각 지자체의 조례를 적용하여 건축 인허가를 내어줍니다. 건축법상 인허가가 가능한 도로에는 지적도상 도로 외에도 해낭도로, 간섭상 도로 등이 있습니다. 지적도상 도로 외에는 공부로 확인되지 않는데 이것은 각 지자체 관련 부서의 도로관리대장에 정리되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맹지는 무엇인가? 말 그대로 맹한 땅, 길이 없어 맹한 땅이 맹진 것입니다. 길이 없다는 것은 일반적으로 지적도상 길이 없다는 것을 말하고 건축이 가능한가, 가능하지 않냐에 따라 맹지의 개념은 더 심화되어. 건축인허가가 나지 않는 땅도 맹지 즉 길이 없는 땅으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건축인허가 부분에 있어 보통 시청이나 해당 지자체에 문의하는데 민원인인 우리가 지자체에 문의하면 해당 지자체에서는 거의 원론적인 얘기만을 들려 더 깊이 들어가려 하면 해당 지역 건축사무소나 토목사무소에 문의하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건축사 사무소나 토목사무소에 문의하는게 건축인허가에 대한 본질에 더 가깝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물론, 건축사 사무소나 토목사무소도 현장 상황이나 주변 상황을 체크한 상태가 아니므로 정확한 답은 설계 계약을 통한 본 설계에 들어가 봐야 알수 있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해당 규재체나 지역 건축 토목사무소의 질의에서 알수 있는 부분은 완벽한 답이 되기 어렵습니다. 우리들 은 아마도 이렇게 길이 없는 터진 맹 지를 구입 하 는, 이 유가, 도로 있는 토지보다 좀더 저렴한 가격에 살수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도시민이 시골이나 섬에 땅을 사는 이유가 대부분 전원생활로의 혜기, 즉, 기향, 마음의 고향을 찾아가는 여정과 맞물려 있을 것입니다. 휴식, 휴양, 여유, 힐링, 진정한 자신을 찾아가는 여정 등으로 볼수 있을 것입니다. 최근 몇년 사이에는 가격이 저렴해도 면적이 큰 토지보다는 오히려 가격이 있어도 면적이 작은 관리하기 쉬운 소형 토지들을 선호하고 또 시행착오를 줄이기 위하여 전집 전세나 월세를 얻어 미리 살아보기를 하거나 우선 저렴한 농지를 구입하여 준전원주택. 농막을 지어 준 전원 생활을 시작해 보기도 합니다. 복잡한 절차 없이 신고만으로 설치가 가능한 준 전원주택 농막은 길이 없는 맹지에도 설치가 가능해서 좀더 편하게 접근하시는 것 같습니다. 요즘 길 없는 땅, 맹지의 인기가 치솟는 이유가 아마 맹지에도 설치가 가능한 이 농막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교통, 문화시설, 펜이시설 모두 불편한 저는 생활 속으로 이주하는 것은 참 불편할 수 있습니다. 이 불편함의 크기가 가늠이 안 되어서 아마 대부분의 우리들은 망설이고 있겠지. 불편하다는 것은 편하다는 것의 반대말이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그 편한 도시의 생활이 힘들고 불편해서 전원생활을 찾아 시골로 욕지도 섬으로 오는 것 아닌가요? 그 얘기는 도시생활이 불편해서 더 마음 편한 전원 속으로 고향같은 시골생활을 찾아온다는 말이겠지요 맹 지도 그렇지 않 을까요？길이 없 다는 것은불 편함 이지만 저렴 한, 가 격의 맹 지를 구 입하 여 농막 짓고 도시 에서, 저는 생활 속 으로 이주 할수있 다면 얼마나 큰행 복이 겠 습니까？마음 불 편한 도시 에서 마음, 마음 편안 한 시골, 욕지도로 이주할 수 있는 편안함을 주는 것이 맹지 덕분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런 의미에서 맹지는 도시 생활을 청산하고 시골 생활, 욕지도로의 전원 생활로 직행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길이겠지요. 맞습니까? 오늘은 우리에게 남은 제일 젊은 날이지요. 당신이 제일 젊은 날, 건강하고 햇살 좋은 욕지도로의 행복한 기양 어떠신가요? 맹기라는 아주 편안하고 좋은 길을 타고 도시탈출 어떠신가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저는 욕조삼촌 이학선이었습니다